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 일 미얀마 양곤입니다. 이제 내일 따웅지로 떠나야 되기 때문에 오늘 부족한 것들 다 해결을 해야 돼요. 어제는 잠깐 이벤트가 발생해가지고 제가 시간을 <laughs> 많이 잡아먹어서 가야 될 곳들을 몇 군데 못 갔습니다. 오늘 음, 보여드릴게요. 배터리 사장님 그 잔금도 드릴 겸 만나서 점심 먹기로 했어요. 어차피 밥은 먹고 또 움직여야 되니까 식당부터 왔습니다. 어, 족발이 나왔네요. 제 배가 해결되면 나중에 사가서 술안주로 한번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비빔밥 맛있어요. 그리고 엄청 저렴합니다. 그지? 만 이천 짜. 우리 그때 저기 시티 아니 정션에서는 만 팔천 짜리였죠. 물론 그것도 맛있긴 했어. 돌솥 비빔밥이고. 근데 여기는 점심에 오시면 비빔밥 맛있어요. 두 분이 오셔서 비빔밥 세트 드시면 훨씬 더 찌개도 나오고 좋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은 어, 반디가 뼈해장국 먹고 싶다 그래서 <laughs> 요거 일 인분만 밥 먹고 음, 배터리 사장님이 저쪽 시티마트 가면 라면 있다 그래서 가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곤 지금 중심에는 하나도 없고요. 이제 며칠 동안 그 마트 다니면서 많이 보여드렸죠. 한국 라면 전멸했다고. 네, 저쪽 가면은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려고요. 어, 이 한국산 배터리의 장점은 중국산보다는 확실히 수명이 길고, 또 이 K 배터리의 장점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 에이에스 되고 육 개월 동안 할부도 됩니다. 아마 할부되는 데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배터리에 한해서 할부가 된다는 거. 일시불 하면 저처럼 십 퍼센트 할인 받고요. 뭐 협찬 이런 거 아닙니다. 광고 이런 것도 아니고요. 다 제 돈 내고 다 하는 거라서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한국 제품 엘지 배터리 쓰는 거고. 그리고 아까 또 장점이 뭐 있었지?
장점이?
여러 가지 장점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너무 많아서. <laughs>
어, 그, 그 아까 보니까 저희 집에 있는 거는 Made in China.
어, 그니까 그 회사 그룹 기업이 중국 기업인 거야.
음.
그러니까 이왕이면 한국 거 배터리 한국 거 써야지.
저희도 어, 할 때는 선택권이 없고 그래서 그걸 했는데 앞으로는 점차적으로 바꿔갈 거예요. 저희가 하는 모든 것들에는 이제 한국산을 쓸 겁니다.
아, 그럼 집에 한국 사네.
아, 그리고 뭐 진행해 보시면 음, 다 한국말로 소통이 되니까 사장님도 한국분이시고, 그리고 뭐, 어, 가격도 다 투명하게 공개를 하셔서 좀 이야기하기가 편해요. 아, 이거는 빼고 싶다, 이거는 더 하고 싶다, 이거는 좀 비싸니까 다른 걸로 대체하고 싶다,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또 자유롭게 어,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얀마에서 지금 사 년 동안이나 오랜 경험을 갖고 있어서 대처 능력도 괜찮고요. 무엇보다 한 달 아까 그 서비스로 그냥 시험으로 써볼 수 있는, 음, 설치해놓고 한 달 동안 써보시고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어, 시스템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업을 하시거나 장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집에 저처럼 로컬 가셔서 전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여기 K배터리 한번 문의해 보시면
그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십사 시간 그거.
어, 문의 응대해주는, 그치, 그게 미얀마에는
응. 미얀마한테 아, 어, 퇴근하는데 그 애기 애들이
어, 이, 이틀 후에 올게요 뭐 이러고.
어, 다음 날에 올게요.
네, 여기는 바로바로 대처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이런 서비스가 한국적인 서비스인 거죠.
그치, 한국에는 그렇지. 아, 근데 그 오빠 우리 사는 건 거긴 아니야.
음. 아, 거기는 섬이라 그래. 아, 택배도 안 오고.
태베도 이투도니.
여기 미얀마에 택배가 이틀 만에 왔는데 왜 우리는 왜 한국인데?
그러니까 거기 왜 한국인데 왜 이틀 이틀도 안 나오는 거야?
네, 그렇습니다. 이동할게요. 반디야, 우리 그거 시티마트는 뭐 어디나 다 똑같이 생겼어요. 들어와 있는 브랜드, 입점 브랜드들도 다 비슷비슷하고. 과연 여기는 한국 제품이 남아있을지 찾아보겠습니다. 어, 며칠 전까지는 있었다고 했는데 없습니다. 전멸이에요. 요거, 요거 딱 하나 있네요. 김치라면. 삼양. 아, 참, 아, 잘 안 먹는데. 그래도 지금 없으니까, 대안이 없으니까 이거라도 몇 개. 일단은 여기까지 왔으니까. 원래 동원 참치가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들어왔었는데 저희가 한국 가기 전에는 있었거든요. 없습니다. 그래서 아쉬운 대로 요거라도.
혹시 몰라서 비상약들, 상비약들 좀 사고 있습니다. 내일 시골 가야 되는데 아프면 아휴, 이런, 이놈의 장 때문에 진짜. 물론 제가 뭐 죽 먹고 뭐 계속 좀 관리를 했다면 좀 더 괜찮았겠지만 식탐이 좀 있어서 <laughs> 다 제 업보입니다, 업보. 그래도 버스 오래 타고 가야 되니까 지사제를 좀 더 사고 있어요. 혹시 몰라서. 이제 배에서 고통은 없는데 그래도 화장실을 자주 가니까. 그리고 어, 막 연락을 받았는데 팬티 여덟 박스 어제 택배가 왔거든요, 한국에서. 배송비가 이십이만 원이랍니다. 어휴, 이러니까 물류 대란이 나는 거예요. 한국에서 뭔가 좀 받으려고 한다고 하면 너무 비싸요. 조금 있으면 할로윈이에요. 미얀마도 할로윈 파티를 합니다. 젊은 친구들은 특히 더. 아무리 불교 국가라도 크리스마스와 할로윈 뭐 이런 행사들은 또 즐길 건 즐겨요. 그러니까 옛날하고 좀 많이 바뀌었죠? 저희 양킨 근처에 있는 곳인데요. 새로 생겼어요. 저희도 오며 가며 택시 타고 와, 지나가면서만 봤는데 새로 생겼으니까 물건이 아무래도 좀 있지 않을까 하고 찾아왔습니다. 와, 여긴 다 있네요. 김도 있고
어떻게 들었는지?
라면도 라면도 다 있고. 근데 조금 더 비싸요. 아까 시티마트에서 오천오백 잣이었는데 육천오백 잣이야.
그지.
이 정도면 그래도
그지 있는 거.
신라면 팔천오백 잣. 물론 한국보다는 엄청 비쌉니다.
짜파게티. 한국에는
짜파게티는 매운 거밖에 없고 일반 기본은 없고 삼천 원이 훌쩍 넘어가죠, 한 봉지에. 그러니까 원래 이래요. 음, 당연히 미얀마가 더 비싸죠. 한국이 아닌데. 아, 그래도 이 정도 있는 게.
진간, 진간장도 있어.
간장도 있어? 그러네, 간장도 있네. 근데 국간장이 구하기가 어려워, 미얀마가. 진간장은 많이 있는데, 음, 어, 컵라면도 있다.
어, 그렇네.
국산인가? 어, 아닌 것 같죠? 음, 가게가 아직 크진 않은데 뭐 된장도 있고 고추장도 있고,
고추장도 있어.
음, 뭐 급할 때 특히 이런,
어, 오빠 카레.
어, 그거 근데 마크로에도 팔아. 뭐 떨어졌을 때 급하게 와서 뭐 채워놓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동원 참치가 없어. 오빠 항상 먹는. <laughs> 그러니까 다 있는 것 같은데 또 없는 게 있어요. 스팸은 없고 luncheon meat만 있고. 와, 이것, 이것도 비싸죠? 이만 짯. 밀키트도 그냥 녹여서 끓여 먹을 수 있는 것들도 있네요. 아이스크림도 있고. 저는 미얀마가 안전하다고 미워하지 않아요. 오죽하면 경호원을 고용하려고 하겠습니까? 조금 전에 만난 K배터리 사장님도 최근부터 경호원 쓰셨대요. 너무 불안해서. 그러니까 선택의 문제인 거예요. 이건 제가 선택했으니까 여기 있는 거고, 시국이 안 좋으니까 좀 요즘 조심하시라고 하는 거고, 자제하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그런, 어, 이야기가 달려서 저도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기는 한국에서 직수입한다기보다는 원래 마크로나 시티마트에 있던 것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지금, 어, 물류가 단절돼서 아예 딴 데서 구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는 있는 느낌? 조금씩 더 붙여서 파는 것 같습니다. 간판도 어디서 정말 많이 본 간판이죠. 자, 어제부터 따웅지 행사가 시작했습니다. 제대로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다 사람입니다. 수만 명이 몰린다고 해요.
어, 저, 저, 저.
한 열흘 가까이, 한 일주일?
거의 조그만 가게도 다 무너졌대.
어, 가게들이 사람이 너무 많아서 다 무너지고 있대요. 여기를 갈 겁니다. 저희가 내일. <laughs> 미얀마 최대의 인파가 모이는 행사예요. 미얀마 전역 전체에서.
그죠. 큰 해. 응, 응. 안 되고.
어제는 이렇게 조그만 것들을 날리고 매일매일 점점 거대한 규모가 큰 것들이 펼쳐질 겁니다.
어, 이쁘다.
실제로 가서 보면 되게 장엄하다고 해요. 지금 떨어진 거 맞아 죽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저희 집 근처까지 세 번째 마트에 왔습니다. <laughs> 한국에서는 좀처럼 볼 수 없는 장면이죠. 마트를 여러 개 왔다 갔다 하는 건. 근데 여기는 이래야 돼요. 똑같은 시티마트인데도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거 한 종류 남았네요. 딱.
안 먹어봤는데 한번 두 개만 사서 먹어보고 괜찮으면 미리 좀 사서 쟁여놔야 되겠습니다. 완전 다, 완전 다 진짜 전멸했어요. 아, 다 가짜예요. 이런 거 한글 써있는 거 다 태국산, 중국산입니다. 네, 전부 다. 한국을 가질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 갈 때는 미얀마 과자를 사서 조카들을 좀 줘야 되겠어요. 뭐, 뭐가 맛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먹어봤니?
아니, 그거는
보통 파인애플 잼 들은 게 맛있는데 이렇게.
근데 조카들이 잼만 먹어.
아, 잼만 먹어.
어. 그럼 어린이들이 그것만 먹어요.
이놈의 새끼들. 아, 잼만 먹어. 어, 나도 옛날에 그랬었던 것 같은데.
저도 어려서
<laughs> 이제 냉장고가 되니까 음료도 사갈 수 있습니다.
이거도 사과자가
근데 콜라나 뭐 이런 것들은 많으니까. 어, 비싸? 이거 시골에?
시골에 비싸요.
어, 그래, 하나 사 그럼.
엄마가 이거 써.
음.
잠시만.
이런, 이런 거는 시골에도 다 있는데 이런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뭐 손님들도 하나씩 빼먹을 수도 있고.
지금 냉장고가 되니까.
그니까 냉장고가 되니까 이게 생, 이게 생활이 달라지는 거야. 오렌지, 사과. 음. 사과 맛없어? <laughs> 오빠 괜찮던데? 그리고 자기 음악을 저희 영상에 썼다고 주기적으로 계속 연락이 오는데 구글에 연락하세요. 저희는 유튜브 무료 음악만 씁니다. 그리고 제가 뭐 어떤 음악인지 물어봐도 대꾸도 안 하고 그냥 적어도 저희가 음악을 사용했으면 가수나 노래 제목, 음원, 그 이름이라도 알려줘야 저희가 <laughs> 답장이라도 해드리죠. 그냥 무턱대고 어 우리 음악을 사용했으니 돈을 내라, 사용료를 내라, 안 통합니다. 그런 거. 바보도 아니고. 그만 보내세요. 그리고 저도 법무팀에 있는 사람이라 다 알아보고 하는 거니까 이왕이면 뭐 괜히 고생하지 마시고 합법적으로 사세요. 합법적으로. 여기는 이제 불교가 아니라 인도 쪽 그 사원들도 많이 있어요.
며칠 전부터 말씀드렸던 그 불교 그 행, 기부 행사가 이제 본격적으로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시일이 가까워지면 훨씬 더 많이 할 거예요. 계속.
어, 이거는 우리 먹는 거지? 김치라면.
두 개만.
두 개만?
음. 전기가 안 될 때도 아버지나 아니면 동생들이 이건 우리 참치찌개 먹을 거.
집에서?
어, 그 제가 한국 라면을 갖다 드리면 혹은 이렇게 선물로 보내드리면 밤마다 출출할 때 하나씩 자주 드신다고 해요. 이거 반디야 터질 수도 있으니까 아까 오빠처럼 한 번 더 그걸로 어, 비닐로 묶어서 어, 그런 걸로. 그 저희가 조심하게 이동한다고 해도 저런 거 하나 터지면 여기 어, 대참사가 일어나니까 어차피 봉지도 많은데 이거는 어, 곧장 처갓집으로 보낼 거고 저거는 저희가 따웅지로 갖고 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냉장고가 되니까 음, 좀 더 많은 것들을 시원하게 보관하면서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멜롱이 간식하고 개껌들도. 음. 양곤의 마지막 밤입니다. 그래서 밖에 나왔어요. 여섯 시 좀 지났는데 어, 또 한동안 여행 가면 저희가 동네에서 이렇게 편리하게 맛있게 먹는 그런 게 불가능하니까. 그리고 솔직히 이번 여행은 어떻게 될지, 무슨 경험을 하게 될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아마 뭐 무서워서 화장실 때문에 뭘 뭐 제대로 먹지도 못할 것 같아요, 여행 기간 내내. 아휴, 그래도 오늘은 맛있게 먹어야죠. 이제 배도 어느 정도 진정됐고, 음, 저쪽 이 식당을 보여드렸는지 안 보여드렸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반디랑 한창 자주 가다가 요즘 좀 뜸해진 식당인데 어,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 식당이에요. 세븐스타. 어, 그냥 대중적으로 참 잘 먹을만 합니다, 이것저것. 근데 저, 저도 많이 먹어봤는데 어, 들어가서 추천 메뉴 몇 가지 골라드릴게요. 여기는 술집이라기보다는 가족 단위로 와서 굉장히 많이 드세요. 일, 이 층으로 돼 있고 지금도 대부분 다 가족끼리 식사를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뭐 음료도 다양한데 가격도 음, 괜찮고 메뉴가 굉장히, 어, 다양해요. 오리도 있고, 유러피안 이렇게 아이들이 먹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미얀마식도 있고, 중국식도 있고, 태국식도 있고, 뭐 엄청 많아요. 근데 여기는 이 오징어 베이스의 칠리 소스? 약간 매운 거, 그거랑 이 동파육이 맛있어요. 볶음밥 종류도 괜찮고요. 동파육. 그래서 볶음밥이랑 뭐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저런 미국식, 유럽식 먹어도 되고, 음, 생선 같은 거 메뉴가 진짜 많아요, 여기. 그러니까 저도 많이 먹어봤는데 요즘 반디가 원래 한국 가기 전부터 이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하게 됐어요. 저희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한국 가서는 또 많이 먹었잖아. 어, 한국 해산물은 좀 맛이 또 다르니까. 근데 미얀마 오더니 또 안 먹어요. 해산물을 안 먹어요. 그래서 아, 저희가 저번에 짜장면집 갔을 때 반디 시험 보는 날, 원래 그 집 가면은 항상 그 삼선 쟁반 짜장을 먹었어요, 반디가. 근데 거기 있는 해물들을 어느 순간 다 골라내고 안 먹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선이 뭐야? 라고 이렇게 뭐 말했을 때 그거 어, 해산물 들은 거 뭐 이렇게 막 그렇게 그냥 그래야 빨리 이해하니까. 요즘에는 해물 들으면 아예 안 먹어요. 그래서 저희는 볶음밥 하나랑 동파육 정도. 일단은 면 종류보다는 밥 종류가 괜찮습니다. 여기는 완전 한국 여자처럼 그거 달고 다니네. 이제 풀어지도 않고.
아니, 그, 제 앞머리,
<laughs> 그니까 그 앞머리를 왜 달고 다니는 거야 지금.
아, 머리 감은, 아까, 아, 아까 머리 감은 거 안
<laughs> 아, 어차피 한국을 못 가니까 시골 갔다 와서 반디랑 태국으로 한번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한국 음식 좀 사러. 스팸이나 뭐 라면이나
태국에는 있겠지.
있지, 다 있지. 왜냐면 여기 들어오는 게 다 태국 거쳐서 들어오는데 지금 저희가 뭐 먹을 게 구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뭐 놀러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한 이박 삼 일 간 김에 한 이틀 정도는 또 태국 한 번도 안 가봤잖아. 어, 방콕 좀 음, 다니면서 보급하러 한번 날짜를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태국.
음. 반디는 그렇게 해외를 많이 다녀서 이력을 남겨놓으면 좋아요. 그래야 공항에서도 이제 약간 프리 패스가 돼서. 여기 지금 안 보내줘요, 거의. 어,
전에 한국 가보니까
어, 뭐 여행 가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브로커들이 붙어갖고 막 천만 짜, 뭐 오천만 짜 이렇게 안 주면은 안 보내줘요. 안 돌아오니까. 가서 불법 체류해서 이제 안 돌아올 거 아니까. 제 생각은요, 사실 이게 터질 게 터진 거지 거의 뭐 한 십 년 전부터 이 문제는 있었어요. 그리고 필리핀, 베트남, 라오스, 미얀마, 태국 다 안전하지 않습니다. 위험해요, 한국인들한테는. 뭐 미국 사람만 안 건드리지. 미국 사람 건드렸다가는 뭐 바로 그냥 특수부대 날라오는데 나라 없어져, 폭격당해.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이 범죄자들의 생각은 그래요. 큰 돈을 벌 수 있으니까 한다? 아니에요. 안전부터 확보를 합니다. 얘네가 여기 이 동남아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뒷배가 있으니까 안전하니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겟팅을 할 때도 진짜 돈 없어서 여기까지 찾아와가지고 일확천금을 노리는 그런 사람들, 없어져도 그렇게 막 소-, 찾지 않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많이 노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몇몇, 어? 좀 멍청한 애들이 저기 유명인들 건드렸다가 이렇게 사건이 터지는 거지, 아마 그거 없었으면 지금까지도 안 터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 스스로 조심하는 게 가장 좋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이 동남아에 교민들이 얼마나 많이 사시는데요. 뭐 다 한국 들어와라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니까 다들 생업이 인생을 걸고 하시는 건데, 그래서 뭐 선택에 대한 책임은 물론 당연히 어른이니까 다들 져야겠지만, 그래도 음, 하지 말라 할 때는 여행은 조금 조심하는 게 좋죠. 요즘 같을 때는 비즈니스를 어쩔 수 없이 해야 한다면 어, 하겠지만, 이거 동파육이고요. 어, 볶음밥인데 맛있어요. 이 두 개, 이 두 가지는. 그리고 해산물 종류도 오징어 종류 괜찮은데 소스가 맛있거든요. 근데 반디가 지금 <laughs> 해산물을 안 먹어서 왜 그런지 몰라.
근데 왜 그런지 몰라.
한국에서는 먹었잖아.
그냥 새우는 그냥 보면 느, 느끼는 사람 있어.
<laughs> 질린 거야. 여기는, 여기는 해산물 맛들이 다 똑같으니까.
맞아, 맞아.
근데 한국 그거 고등어, 고등어, 고등, 그,
그거 많이 먹었잖아요.
어, 우리,
아니, 그거는, 그거는 생선.
그러니까 미얀마에 없는 해산물들은 맛있지. 어.
그 고등, 고등어 먹고 싶어.
고등어. <laughs> 우리 오기 전날 먹었잖아.
그러니까 진짜 맛있어.
어. <laughs> 근데 저는 이것도 맛있어요. 한국 사람이라 이게 어, 생소한 맛이니까, 주식이 아니니까.
솔직히 밥도 무서워서 지금 안 먹고 있습니다. 그냥 이 돼지고기나 좀. 음, 맛있어?
이건 진짜 맛있어.
이것도 한번 먹어봐봐. 그때 그 맛이 나는지. 음, 모닝글로리는 거의 외식할 때는 하나씩 시켜두는 편이에요, 저희는. <clears throat> 김치처럼 채소를 섭취를 해야 되니까. 근데 아, 제가 여기 미얀마에 있고 저는 가입한 적도 없는데 누가 어제 제 거 넥슨에 가입해가지고 게임 뭐를 했나 봐요. 저는 안 했는데. 근데 여기서 그, 그거를 인증할 방법이 없습니다. 계속 탈퇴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도 안 돼요. 아, 진짜 이런 정말 정말 사소한 스트레스들.
게임?
그 누가 오빠 걸로 그 가입해갖고 그 그게 게임하는 플랫폼이야.
아, 그래? 게임이 여러 가지 있네. 그 돈 내고 그런 거 같은 건 있는데.
그러니까 아, 이거 진짜 나쁜 놈들 너무 많아서 아, 진짜 왜 나쁜 놈들을 그냥 방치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놔두든지. 음. 아, 다 커넥션이 있으니까 하겠죠, 그렇게. 네. 음, 전반적으로 다 맛있어요. 아, 요즘 계속 여기 미얀마 전화로 전화 오는 것도 그렇고 개인정보가 어디서 샌 것 같은데 뭐 한 것도 없는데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이런 걸 생각하면 정리하러 한국을 한번 또 가야 되긴 하는데 반디 혼자 두고 가는 것도 마음에 안 놓이고 일단은 또 다른 방법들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분명 해킹해서 가입한 게임 아이디를 좋은 데 쓰진 않을 테니까 아, 또 그걸로 사기를 치겠죠. 저도 옛날에 <clears throat> 게임하다가 사기도 당해보고 뭐 큰 돈은 아니지만 보이스피싱으로 사기도 당해보고 어릴 때 그랬기 때문에 아, 이렇게 서민들 피 빨아먹고 등쳐먹고 이러는 것들을 좀 근절을 해야 되는데 아무튼 맛있게 잘 먹, 먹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어, 다 가족, 가족 단위로 이렇게 인기가 많아요. 구글 평점은 안 좋은데 괜찮습니다. 나름. 음, 가격도 괜찮고 깔끔하고 깨끗하고 시원하고. 반디랑 이야기하고 놀다 보니까 먹을 게 떨어져가지고 <laughs> 그리고 배가 다 안, 안 찼대요. 그래서 fish and chips 하나 더 시켰습니다. 그냥 생선 튀김이에요. 어, 근데 미얀마에서는 이거 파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의외로 미얀마 사람들이 이걸 뭐 한번 먹어보면 되게 좋아합니다. 돈가스보다도 이걸 더 좋아해요. 솔직히 말해서. 한국 식당 돈가스에서 파는 돼지고기보다 워낙 치킨을 많이 먹는 나라니까 치킨 fish and chips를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감자 너무 부실하다 근데. <laughs> 저희 이렇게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내일은 어, 따웅지로 출발하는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아우, 여기 너무 시끄러워갖고 제가 찍을 수가 없어요. <laughs> 에필로그입니다. 너무 느끼해서 파파야 무침 신맛. 오늘 하루 종일 신맛을 못 먹었다고 계속 투덜거렸어요. 이 미얀마 사람들은 뭐 태국도 그렇죠. 이 쏨땀, 이 신맛을 하루에 한 번은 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 저 건어물 맛과 땅콩 맛과 이런 거를 꼭 먹더라고요.
저 자리 진짜 좋아해.
이것도 같이 먹어보지. 그럼 좀 덜 느끼할 것 같은데. 음. 아, 여기 단체 손님이 너무 많아서 다들 이제 독한 술을 먹다 보니까 미얀마 싼 위스키를 엄청 먹거든요, 여기.
맛있어.
음. 그러다 보니까 막 점점 목소리가 커져요. 아, 맥주는 비싸서 잘 안 먹습니다, 원래.